우리가 사실 지금 사실 저희들이 한 번도 이런 게 없었잖아요.
네.
근데 만나고부터 사실 전혀 가보지 않았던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영웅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사실 마감도 영웅님으로 끝났거든요. 그래서 그 행복에는 사실 여러 가지 행복이 있어요. 뭐 가족에 대한 행복, 그다음에 내 삶의 어떤 그 행복이 여러 가지 방면이 있는데 사실 영웅님을 알고부터 상당히 수준 높은 행복, 그러니까 상당히 그 행복감이 많이 높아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물론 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바쁘기는 하지만 그래도 손을 놓지 못하는 그런 하여튼 상당히 가치 높은 행복을 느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 지금 굉장히 행복해 보이세요, 표정이.
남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.
네, 지금 완전 너무 행복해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분 같아요.
네.
혹시 마지막으로 임영웅님에게 한마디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?
사실 다른 가수들보다는 사실 그 무명 생활이 뭐 길지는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처음에 그 미스트롯 예선전에 올라가서 바램을 불렀던 그 마음을 정말 영원히 가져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또 사실 이 트로트의 품격을 상당히 끌어올린 사람이 저는 임영웅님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도 물론 여러 가지 다방면에 걸쳐 모든 장르를 다 소화하지만 그래도 그 고정적인 팬이 있는 그 5, 60대 타겟에 맞춰서 좀 더 많은 즐거움과 행복과 어떤 그런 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노래를 많이 좀 불러줬으면 좋겠다. 그리고 사실 임영웅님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5, 때 많은 거를 겪었다 그러고 많은 사람들이 이겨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사실 뭐 슬플 때, 우울할 때, 또 뭐 남편이랑 싸웠을 때, 또 자식과의 어떤 불안 이런 문제를 임영웅 노래 한 곡 들으면 저희들은 사실 잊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좋은 노래를 앞으로 많이 불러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딱 봤을 때 처음에는 뭐 그냥 조금 준수하면서 노래를 말하듯이 너무 편안하게 부른다 이런 느낌으로 처음에는 바람을 들었죠. 아무래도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가장 감동 깊게 들었죠.
네, 혹시 그 노래가 특히 더 좋으셨던 이유가 있을까요?
나이가 있다 보니까 예, 지금까지 뭐 살아온 우리 인생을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처음 듣고 눈물도 많이 났고 예, 지금 들어도 다시 그때 그 감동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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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뭐 우리 온 국민이 다 아시는 것처럼 잘생기고 멋있고 노래 잘하고 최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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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우리나라의 최고. 모든 곡이 다 명곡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의 달도 좋고 또 바보 같지만도 좋고 또 그 겨울의 찻집도 좋고 다 좋아요.
네. <laughs> 임영웅의 모든 게 좋으시군요.
너무 좋아요.
<laughs>
너무 멋있어요. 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 일단 건강해야 되고 또 우리 또 모든 또 바라보는 그 국민들이 다 우리 임영웅을 다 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일단은 건강을 잘 챙겨야 되겠고 그러다 보면 또 우리 보는 우리가 모두 행복하고 우리도 행복하고 건강하고 우리 임영웅도 영웅민도 건강하고 행복해야 우리가 곧 행복하고 건강할 수 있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건강 꼭 챙기세요. 화이팅! 나 혼자 산다.
평소에 뭐 하고 지내는지도 사실은 궁금하고, 우리가 TV에 비춰지는 거는 노래하고 이게 짜여진 그 스케줄에 맞춰 사는 거를 보니까 그러니까 좀 여유로운 시간에 뭐를 하고 있는지 그것도 궁금하고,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게 참 궁금해요.
네. 네.
아니 그리고 그게 또 그 프로가 제일 적합한 것 같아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